아, 할렐루야. 예. 오늘 어, 둘째 날입니다. 바로 좀 떴나? 아, 오늘 삼 절을 중심으로 묵상할 텐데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고 하는 그런 구절을 묵상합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 안에 있는 그 상한 영혼, 상한 감정을 하나님 어떻게 치유하시는지를 함께 어, 살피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주기적으로 우리 영혼의 회복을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 영혼이 좀 이렇게 망가지고 흐트러지거든요. 주로 상처 혹은 상한 감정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이 땅은 사는 일이 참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죠. 음, 때로 낙심되기도 하고요. 때로 침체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 절망에 빠지기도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래 곤비하고 또 실패하고 또 두려움을 겪기도 하고 좌절합니다. 우리 모두는 숨겨진 어떤 지나온 날들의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벼운 상처도 있지만 깊이 베인 상처도 있습니다. 그래 영혼이 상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회복시키십니다. 그럼 하나님 어떻게 우리의 상한 영혼을 치유하시느냐 하는 거죠. 우리 영혼을 상하게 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세 가지 요소. 첫째는 죄책감이고요. 둘째는 슬픔, 비탄이고요. 셋째는 원한이에요. 원한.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영혼을 아주 상하게 합니다. 근데 이 세 가지는 하나님만이 치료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자, 하나씩 살피겠습니다. 우리 영혼을 상하게 하는 것 첫 번째, 죄책감이에요. 굉장히 우리 영혼을 상하, 빠르게 상하게 하는 요소가 죄책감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죄책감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죄를 짓고 또 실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인간은 다 죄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생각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장소에 가서 새로운 삶을 펼쳐도 어디 간들 항상 이 죄책감이 우리의 의식과 함께 따라옵니다. 잠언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십 장, 이십 장에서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그렇습니다. 사람의 양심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넣으신 등불 같아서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다 비추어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으로부터 우리가 숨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죄를 애써서 외면하고 잊어버리고 축소하려고 해도 안 돼요.
또 나만 그러나 하고 타협하려고 해도 그것도 방법이 아닙니다. 그냥 저 밑에서 불쑥불쑥 올라오는 것이 죄책감입니다. 여러분, 죄책감이 여러분들을 혹시 괴롭힙니까? 여러분, 죄책감이 여러분들을 침체시킵니까? 혹은 어떤 인생의 실패에 대한 책임을 내가 내 나한테 묻고 있습니까? 때로 성공한 사람도 죄책감이 있어요. 그 성공 배후에 잘못된 떳떳지 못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죄책감을 외면하고 또 피해보려고 하지만 죄책감으로부터 도피는 모든 시도는 도움이 안 돼요. 죄책감에 대한 해결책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다 내어놓는 겁니다. 토설 회개하는 거예요. 또 자복하는 거, 엎드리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그것을 깨끗하게 치워버릴 수 있어요. 로마서는 말합니다. 삼 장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기독교의 복음의 진술은 우리의 죄값을 그리스도께서 청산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미 우리가 행한 잘못이나 앞으로 행할 잘못, 실수까지 또 후회를 하나님께서는 미리 다 용서 청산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기만 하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죄책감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우리의 죄값을 어떤 심리학으로도 처리 못합니다. 또 아무도 우리의 죄를 용서할 권한도 없습니다. 여러분, 용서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덜 악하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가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행한 것이 무엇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가가 더 중요한 것이 복음입니다. 오직 온 우주의 창조주께서는 여러분들을 용서할 권한이 있어요. 여러분들 죄가 뭔지는 제가 자세히 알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런데 물론 그 죄가 어떤 관계로부터 온 것이라면 관계에 해당된 사람에서 사죄하고 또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끈적거리게 남아있는 양심의 가책, 죄책감은 털어버려야 돼요. 그것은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준 선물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을 복음이라고, 굿뉴스라고, 기쁜 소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선물이고 기쁜 소식이에요. 모든 죄를 깨끗하게 말소시킨다. 다시금 새롭게 출발하고 다시금 깨끗한 양심으로 새 출발하게 하시는 능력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제가 주일 예배 때마다 로마서 팔 장의 말씀으로 용서의 선언을 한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가 얼마나 강력한지에 대해서, 완벽한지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것에 대해서 제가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매번 그리스도의 구원의 감격을 경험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우리 죄를 용서하십니까? 이렇게 골로새서 말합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불리한 모든 문서의 기록들을 다 못 박고 완전히 무효화시켜버렸다. 예, 증서를 지워버렸다, 지워버렸다. 하나님이 용서하시면 완벽한 용서다. 싹 지워버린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다시는 건져올리지 말아라. 낚시 금지 팻말에다가 기억 금지령까지 내는 거예요. 다시 끌어올리지 말고 기억도 말아라. 하나님이 잊었기 때문에 너도 잊어라. 여러분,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믿잖아요, 우리가. 그가 처벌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처벌받지 않는 거예요. 우리 모든 죄가는 우리 십자가 위에 다 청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대신 처벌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또 그걸 끄집어내 또 처벌할 리가 계십니까? 우리가 처벌, 처벌받지 않도록 주님께서 자원하셔서 대신 처벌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십자가에 못 박지 말아라. 예수께서 이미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거기에서 우리 모든 죄책을 감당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 영혼을 상하게 하는 것, <clears throat> 슬픔이에요. 살다 보면 누구나 슬픈 일 겪죠? 상처를 받습니다. 여기는 천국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세상입니다. 여기는 불안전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날은 고독을 느끼고 마음도 상하고 또 절망도 하고 외로움도 겪기도 하고 슬픔, 상실, 고통, 비탄을 경험합니다. 오랜 세월 함께 살아왔던 사람들로부터, 사람으로부터 버림당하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백방으로 노력을 했지만 어쩔 수 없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처절한 고통을 맛보기도 하는 곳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살다 보면 그냥 밖에 나갔다가 텅 빈 집에 들어가서 펑펑 우는 것 말고는 할 일이 없을 때도 그런 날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아픔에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의 상처를 싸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마음이 슬픔으로 찢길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십니까? 하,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그랬더라면 후회만 하시려고 하고 계시렵니까? 아니면 깊은 동굴 속으로 그냥 숨어들어 가시렵니까? 다시는 아무도 나를 상처 주지 못하게 할 거야 라고 되뇌이겠습니까? 그러나 다른 선택이 있어요. 선택지가. 예수님께 여러분들의 영혼을 치유해 주시도록 맡길 수 있어요. 때로 여러분들의 어리석은 행동 때문에 슬픔과 비탄에 빠질 수도 있어요. 어리석은 짓을 하고 심각한 실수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우린 그걸 두고 탄식하고 슬퍼합니다. 다윗이 대표적인 그런 인간이에요. 얼마나 그가 실패하고 넘어졌습니까? 근데 그 사무엘 하 십이 장에서 보면 이 그가 어떻게 슬픔을 다룰지에 대해서 쭉 설명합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했잖아요. 그 남편까지 죽였잖아요. 그 죄책감이 시편 오십일 편에 격렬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시편 오십일 편 아주 리얼한 죄책 고백입니다. 근데 사무엘 하 십이 장에 가면 그의 그 불의한 관계에서 태어난 아이가 매우 심각하게 아팠습니다. 다윗이 슬퍼하며 금식하며 간구하죠. 하나님, 이 아이에게 아무 죄가 없습니다. 예, 좀 이따 올리세요. 예. 죄를 지은 것은 나입니다. 음? 부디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이 아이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라고 매달렸어요. 아이가 죽었어요. 죽었습니다. 이때 다윗이 그 슬픔 가운데 뭘 했는가? 세 가지 행동을 했는데 이 세 가지가 바로 우리가 배울 겁니다. 첫째로 그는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였어요. 신하, 신하들의 질문에 대한 대하, 다윗의 대답이 아까 비춘 본문인데요. 예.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하거니와 지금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살다 보면 깊은 인생의 상처를 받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도 받아요. 하지만 아무리 슬퍼해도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감정적 회복과 치유, 영혼의 회복을 위한 첫걸음은 수용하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수용. 여러분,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 살아온 삶의 배경을 바꿀 수가 없어요. 우리의 경험한 상처도 바꿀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마음과 의지, 감정을 치유하는 첫걸음을 수용이에요. 수용. 마음의 평화를 위한 첫걸음 수용입니다. 변화가 불가능한 것은 수용해라.
둘째는 과대 포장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아뢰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잖아요. 살다 보면 분명히 상처도 입고 고통도 겪습니다. 분명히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나 그 일로 비참해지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사항입니다. 난관에 부딪힐 때 그걸 재앙으로만 여기지 않고 절망하는 대신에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극복할 길을 간구하는 것이 신앙인의 모습이죠. 다윗이 그랬잖아요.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 절에서 다윗이 뭐라고 그러냐면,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다윗은 슬픔을 딛고 일어나 성전을 향했습니다. 거기서 새로운 전망과 새로운 힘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세 번째는 다윗은 잃어버린 것보다도 남겨진 것에 주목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비록 불의한 관계에서 태어난 자식이지만 자식이 자식은 자식이잖아요. 자식이 죽는 것을 바라보는 것은 부모의 고통 중의 고통입니다. 그래 부모는 자식이 죽으면 자식은 부모를 땅에 묻지만, 자식이 부모가 돌아가시면 자식은 부모를 땅에 묻지만 자식이 죽으면 부모는 가슴에 묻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아이의 죽음으로 물론 자기도 슬펐지만 깊은 슬픔에 빠진 밧세바를 생각한 거예요. 덜, 당연히 더 슬프죠. 그리고 남겨진 아내 밧세바로 인해서 새로 얻게 될 아들 솔로몬을 기약하는 거예요. 혹 여러분 중에 지금 슬픔의 강을 건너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그 슬픔 때문에 여러분의 삶을 끝장내지 않았잖아요. 아직 여러분 삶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삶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감정을 치유하시도록 한다면 놀라운 새로운 소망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 내 안에 죄책감을 제해 주시고 슬픔을 사라지게, 사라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여러분 아직도 살아있다면 하나님 여러분들 끝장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믿기지 아니해도 아무리 슬퍼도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가 여러분들의 삶의 최상의 것이 될 수도 있어요. 솔로몬이 있다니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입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여러분이 선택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요. 고통의 감옥에 갇혀서 남은 인생을 보내든지 죄 대신 화관을, 슬픔 대신 기쁨의 기름을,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을 선택하는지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을 상하게 하는 것, 세 번째 원한입니다. 원한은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한 일로부터 생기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한 일은 죄책감을 주지만 다른 사람이 내게 한 일은 원한을 품게 합니다. 인생길 걷다 보면 상처를 주고받는 일은 불가피해요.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게 삶의 리얼리티예요. 현실이에요. 여러분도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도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입힐 것입니다. 때로는 의도적으로, 때로는 의도하지 않게 상처를 주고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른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을 때 품게 되는 원한, 두고 보자. 이 원한이 생기잖아요. 어떻게 처리하실랍니까? 그 상황이 나를 그냥 뭉개뜨리든지 아니면 새로운 길을 찾아갈 것인지 결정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부터 받은 상처는 나로 하여금 쓴뿌리를 갖게 할 수도 있고 단 열매를 맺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품은 원한은 남은 조금도 해칠 수 없습니다. 다만 나를 해칠 뿐이에요. 어떤 원한을 품게 한 그 사람은 자기가 뭔 일 했는지, 여러분들이 뭔 생각하는지 아무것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냥 나는 그냥 상관없이 자기 길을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은. 문제는 잘못하면 과거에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지금도 상처를 내가 또 주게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요. 그것은 정말 어리석은 것입니다. 욥기는 그래서 미련한 자는 분노로 죽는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제발 과거는 패스, 지나가게 하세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되새김질하지 않는 한 그들은 여러분들에게 다시 상처를 절대 줄 수 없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이 이미 죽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과거를 안 따라보내면 그들은 여전히 무덤에서도 여러분들을 괴롭힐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원한을 품는 것은 그들에게 절대로 상처를 못 입힙니다. 다만 내가 상처를 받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분노를 처리해야 됩니까? 성경은 말하죠. 로마서 십이 장에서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이 세상은 죄 때문에 공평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무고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기도 하잖아요. 때로는 악한 사람이 잘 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항상 공의롭지 않습니다. 주님 올 때까지는. 여기는 죄악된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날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것을 공평으로 판단하실 심판날을 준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범죄와 불의, 편견과 차별, 강간과 살인, 모든 죄악을 정리하실 거예요. 한날. 모든 문제를 바로잡을 거예요. 그날. 물론 마지막 날 오기 전에 우리의 시간 속에서, 역사 속에서도 중간 청산 주님이 하시잖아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그동안 스스로 그동안에 주님이 하실 때까지 스스로 보복하려고 하는 걸 조심해라. 그러면 그 분노가 나를 삼켜버려요. 내가 폭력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기쁨을 그래서 못 누리는 겁니다. 대신 뭘 해야 됩니까? 골로새 삼 장 십삼 절입니다. 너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러, 그리하고. 심판날이 올 때까지 분노 원한을 품지 말고 오히려 용서하는 마음을 품고 원수 갚음을 주께 맡기는 것이 성도의 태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무지 그 인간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 원한을 지금도 품고 있습니까? 그러면 손해는 백 퍼센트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받은 상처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일 때만 치료되는 거예요. 그 외에는 어떤 방법도 없어요. 말씀을 맺습니다. 아직도 죄책감에 시달리는 문제가 있나요? 가끔씩 튀어오르는 그 죄의식이 혹시 뭐 때문입니까? 아무리 축소시키려고 해도 합리화시키도 타협도 내 가슴을 쳐도 처리 안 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책감을 처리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새롭게 하시는 일에 전문가예요. 새로 태어나게 하신 일에 선수예요. 예수님께서 흰 눈처럼 양털처럼 깨끗게 하십니다. 계속 죄책감을 갖고 살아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다고 말씀했어요. 나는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더 이상 과거 때문에 스스로를 괴롭히지 마세요. 백약이 뭐요? 뭐 자기 암시, 뭐 마음 치료, 마음 공부 다 소용없어요.
내 목자이시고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책감을 처리해 주십니다. 슬픔과 비탄 가운데 투덜대고 불평하시렵니까? 이런 것 대신에 남은 것 좀 바라보서 남은 것, 슬픔이 여러분, 슬픔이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스스로 만든 비탄의 감옥 속에서 거기 자신을 쳐넣습니까? 아무도 문 잠그지 않습니다. 스스로 내가 나를 가둘 뿐이에요. 아무도 여러분을 가둔 사람 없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슬픔에서 건져내시는 분입니다. 영혼을 소생시키셔요. 또 원한과 복수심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의 과거에 만난 사람이 현재 여러분들을 계속 괴롭히도록, 그렇게 여러분 마음을 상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이제는 그 미움에서 이천이십일 년 벗어나세요. 더 이상 그 사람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상처 입히지 못하게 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도 여러분들에게 상처 줄 수 없습니다. 과거는 과거예요. 이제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죄책감과 슬픔과 원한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상한 인생을 살아면서 받은 상한 감정을 치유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 나를 맡겨드리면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소생시키셔요. 여호와는 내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풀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리고 뭐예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고 다윗은 노래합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의 영혼을 이천이십일 년 소생시킬 것입니다. 소생시키시를 원하세요. 여러분 주님을 목자로 삼고 자신을 맡기면 주님께서 우리 영혼을 목자하시니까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목자 삼아서 세 가지요. 죄책감, 슬픔, 원한 다 주님께 맡겨드리고 여러분 상한 마음이 치유되고 영혼이 소성, 소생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이 아침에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책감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슬픔, 비탄 주님께서 건지를 믿고 주께 맡겨드립니다. 내 원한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맡으셔서 우리의 상한 감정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